이거 좀 더 쉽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와, 오늘 성공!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와, 부러졌다. 이거 꿀팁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내가 보여줄게. 오빠 그렇게 찍으니까 너무 긴장된다. 원래 나 긴장.
언제 끝나?
조용히 해. 여기 진짜 완전 숲속이다. 여기 사시는 곳인가 본데?
여기가 샤워실, 개수대, 화장실이 이쪽이고요. 14-1은 이쪽 쭉 직진해서 맨 끝에.
네.
네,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벌써 낙엽이 많이 떨어졌다. 와, 노란 단풍이 보인다.
근데 2박 3일에는 이게 편하기는 해.
하나도 안 싸가지고. 그지? 되게. 우와, 나 이거 쌓는 거 좋아해. 내가 쌓을래. 내가 불을 필게. 불 피는 거 좋으니까.
와, 봤어? 잘하지?
갑자기?
기분이 좋으셨나 봐. 좀 노키즈라서 그런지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조용하지, 어쨌든.
어쩔 수 없지, 얘기가. 나도 울었는데 얘기 때. 맛있겠다.
응. 와.
두고 봐, 그릴자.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무학소주야? 달달한.
맛이 단 거야? 나와서 먹어서 단 거야?
좀 달달한 종류의 소주인 것 같아. 맛 자체.
음. 안 깜깜해진다. 바로 확 깜깜해졌어. 음. 그렇게 맛있어? 그래도 우리 끝에라서 좋다.
여기가 바로 이제 강인가 봐, 나가면 그 사람들 걷는 데가.
한탄강?
응.
우리도 내일 걸어보자.
내일 저기까지 가야지. 비둘기낭까지.
여긴 언제 걸어? 여기도 걸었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걸어서 가는 거야, 거기.
아, 여기 아까 그 로드로?
응.
오호. 라면 잘 끓였다.
진짜 조용하다.
엄청 까매.
역대급 조용함인 것 같아, 이 정도.
무슨 동물일까?
이게 더 빵빵해져야지 이게 안에까지 익은 거라서.
이게 정규 길인지는 모르겠는데 가는 사람이 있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따라서?
응, 강 따라서.
우와. 여기 안 봤지?
어젯밤에는 한 8도? 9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난로 틀고 자서 잘 잤습니다. 아주 일찍 일어날 생각은 아니었는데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지금 11시 거의 다 돼서 일어났거든요. 2박 3일 오니까 되게 여유 있게 보내고 있고, 여기서 갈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하나 있어서 그 트레킹을 가보려고요. 여기 캠핑장을 예약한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해요. 그 트레킹을 가는 게. 여기서 한탄강 따라서 비둘기낭까지 일단 갈 수 있고, 더 멀게는 재인폭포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정리하고 그 한탄강 따라서 한번 조금 걸어 보겠습니다.
거기 15번 사이트 앞에 있는 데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비둘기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일로 가면 이제 한탄강이 나오겠네.
이게 아니구나. 여기 써있다. 정흥지. 정기액.
지금 어딘데?
여기.
비둘기낭 3번.
아, 그럼, 가깝네.
3번.
3이면 이 길로 가야 되는구나. 이게. 가자.
되게 오래된 숲 같아.
무슨 나무일까? 전망대도 예쁘다 그러지.
전망대 갔다 가자.
그래?
백패킹 금지.
<laughs> 여기 그 매점에 있는 그 겨울 모습을 여기서 찍으신 거네. 우와, 맑다, 물.
물 깨끗하다.
진짜 깨끗하다, 물. 비둘기낭. 아, 신냄새 진짜. 귀여워, 마을. 북쪽이라 그런가?
밀리터리 서바이벌 게임장. 이제 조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탄 강을 따라서 가는 그런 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강을 조금 보이는 데가 있긴 했는데 대부분 숲길이랑 지금 여기는 무슨 밀리터리 서바이벌장? 그거를 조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는 조금 볼거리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나왔다, 그 다리.
이제 그 뭐였지? 하늘다리였나?
무슨 다리.
그게 이제 나온 것 같아요.
시장 반대쪽이래.
생각보다 많이 흔들리는데?
해가지고 기계에서 만드니까 투명해져 이거.
예쁘다, 여기 빛 들어오니까.
물결 예쁘지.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 지금 여기, 바로 여기네? 다시 돌아가서 가야 되는 건가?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비둘기낭 0.9km 있어.
여기서 갈 수 있는, 아, 이쪽으로 아까 다시?
이렇게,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평일인데도 사람 많이 온다.
얼른 찍어봐. <laughs> 다들 신나셨어, 그치?
천연기념물이래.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적당히 찍고 가겠습니다. 네, 단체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늘의 트레킹 비둘기낭이 종점이었고, 여기 어디서 밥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치 맛있겠다.
네, 직접 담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고기 찍어 드시는 거는 겨자 소스 고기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아, 역시 국밥이지. <laughs> 고기 진짜 부드러워. 이거 먹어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벌써 어둑어둑해져, 여기는.
지금 아까 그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한 1시간 반 1시간이면 가려나? 안녕하세요. 오늘 다녀온 곳은 경기도 포천에 있는 멍우리협곡 캠핑장이에요. 진짜 조용한 캠핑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는 꼭 한번 가보세요. 매너타임 관리도 잘해주시고 낮에도 괜히 도서관처럼 속닥속닥 해야 될 정도로 정말 조용했어요. 사이트 간 간격도 넓어서 엄청 프라이빗하고 나무도 많아서 숲속에서 캠핑하는 기분이었어요. 사이트가 꽤 많고 캠핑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모든 사이트를 전부 찍지는 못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담아봤으니 예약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저희가 이번에 이용한 14-1번이고요. 맨 끝자리입니다.
바로 옆이 14번인데 차를 이렇게 세우면은 약간 좀 시선 차단이 되는 것 같아요. 14번이 원래는 명당이라고 들었는데 저는 14-1이 더 명당 자리인 것 같아요. 13, 4- 좋은 것 같고, 여기 1번이고. 와, 1번 드넓은 초원뷰. 여기는 사유지인 것 같아요. 이쪽이 아까 그 관리실 쪽이고요. 뭔가 이거에 지금 캠핑장을 번호 순서대로 제가 찍어서 리뷰해드리기가 어려운 구조고, 캠핑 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지금 좀 찍기가 어려워요. 대략적인 분위기 파악용으로 쓱 훑어보겠습니다. 여기 5번이네요. 사이트들이 다 계단식으로 돼 있어서 그렇게 막 붙어있는 느낌은 없어요. 어느 자리를 하시더라도. 24번이네요. 24번. 19-1.
아, 캠핑장 진짜 너무 넓다. 사이트 간의 거리가 진짜 다 넓어서. 여기가 20분, 여기가 21번. 여기는 바로 이 앞에 한탄강이거든요. 여긴 되게 좀 좋은 자리인 것 같아. 둘레길을 걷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그거 아니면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이게 몇 번이지? 18번이네요. 8번. 옆에도 좋은 것 같고. 화장실, 샤워장, 개수대, 매점은 캠핑장 입구 쪽 한 곳에만 있고요. 모두 깨끗하고 온수 잘 나왔어요. 이거 헤어드라이기가 있네. 특히 샤워장은 개별 부스식으로 돼 있어서 엄청 편했어요. 개수대 역시 온수 잘 나왔고 공용 냉장고도 하나 있어서 잘 이용했어요. 세제가 있구나. 전자레인지 2대. 그리고 캠핑장에서 바로 한탄강 둘레길과 연결돼요. 바로 보이는구나, 한탄강. 반나절쯤 잡고 멀리까지 트레킹을 한번 해보셔도 좋고, 주변 다 조용하고 너무 힐링되는 풍경이라 아침이나 저녁에 살짝 산책만이라도 해보시길 정말 추천드려요. 간격 좁고 시끄러운 캠핑장에 지치셨다면 이번 가을에 멍우리협곡 캠핑장 어떠신가요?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곳 리뷰 가지고 와볼게요. 감사합니다.